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자, 주노 슬램덩크 급식 최강자전. 자, 첫 번째 경기 재느팀 대 앵쇼팀의 경기고요. 재느팀은 보문고 학생, 리슈빌 난사왕, 농구 잘해요, 이렇게 세 선수. 그리고 앵쇼팀은 빨간털 야생몽키, 리슈빌 건물주, 그리고 에이스 에이씨 운까지 이렇게 여섯 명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 경기는 전체적으로 감독님들의 또 자존심 대결도 있는데 재느팀 대 앵쇼팀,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뛰고 빡배기 후불 뛴대.
좋아, 좋아.
음. 자, 재느팀의 목소리 들으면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천천히 빡백 볼게. 어, 윈드 폈다, 윈드 폈다. 아, 까비.
봐줘야지.
어, 오케이. 어, 아우, 죄송, 죄송.
좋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어,
오케이, 오케이, 튀었다.
좋아, 나이스.
오케이.
자, 리바운드 농구 잘해요 선수. 자, 덕교장이가 주둑인데 과연 지금 빡백호, 이정환, 각태웅 전부 블락이 좋은 캐릭터거든요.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다시 멘트, 다시 멘트.
이거 손태섭 미들은, 손태섭 미들은 거의 안 쓰는 게 좋아.
자, 첫 경기를 어느 팀이 가져갈지. 자, 어우,
좋아.
와, 까비, 까비, 까비.
슛 성공. 자, 이번에 재느팀 스텝 백 슛 농구 잘해요.
나이스.
어, 판단 좋았고요.
아, 멋있다.
자, 현재 동점. 스텝 백.
이거 블락되려고 따라가야 된 거야.
어, 각태웅 복사를 해서 스텝 백 슛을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까비, 까비.
자, 다시 재느팀의 공격. 자, 더블 패스. 야, 각태웅!
와우.
자, 다시 더블 패스. 다시 패스 돌리고. 자, 지금 최대한 보문고 학생의 송태섭은 사이드로 빠져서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명을 끌어내줘야 됩니다. 지금 골밑이 너무 단단하죠? 빡백호와 각태웅이 딱 그냥 서 있어요. 전호장만 보고 있어요.
마크만, 마크만.
들어왔다.
지금 이정환이 전호장이 스텝 백 슛을 볼 수 없게 완전 반대쪽에 가 있어줘야 됩니다.
아,
자, 여기서 에이씨웅
아이고, 조심.
이거 때려박으면 안 됨.
선수.
음, 이제 돌파 막히겠다.
자, 앵쇼팀의, 야, 여기서 스텝 백 슛 한 번 더 방에 떴고요.
어, 잘해, 잘해. 막아야 돼! 나이스.
들어갑니다.
와, 이게 들어가? 까비, 까비, 까비.
에이씨웅 선수가 앵쇼팀의 에이스거든요.
돌파, 돌파 조심, 돌파 조심.
아, 나 어떻게 들어했다.
자, 에이씨웅 선수 잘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틀었고, 야,
천천히. 아우, 잘해, 잘해.
지금 이거
에이씨웅 블락. 다시 패스. 재느팀 더블 패스.
한번 쏠게, 그냥. 어쩔 수 없어.
아우, 야, 잘해.
야, 여기서 에이씨웅 한 번 더 블락.
이건 아깝다, 이건 아깝다. 쟤네가 잘했다.
야, 군블락 성공합니다.
시간이 없.
음.
자, 사이드 스텝, 아,
야!
나이스.
오케이.
막혔고요.
다 보이지?
리슈빌 난사왕 블락.
아, 내가 너무
빡세긴 하다. 어, 잠깐만, 이거 덩크 못 막을 것 같은데, 쟤네? 이거 그냥 땅. 어!
자, 블락.
아.
<laughs>
어,
자,
미안, 미안.
넘었다.
오케이, 죄송.
변덕규 직접 덩크 시도했지만 블락당했습니다. 선후보를 확실히 봐주고 있네요, 앵쇼팀.
아, 뭐야. 이제 덩크 쓸 것 같은데, 빡세.
현재 점수는 두 배 차. 하지만 사 점 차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
덩크, 덩크, 덩크 쓸 것 같단 말이지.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 나이스.
여기서 스틸 나왔습니다. 보문고 학생. 자, 너무 안쪽에 몰려있어요 지금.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이고,
보문고 학생
빡세다.
오케이.
사이드로 더 빠져줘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짜 잘한다. 하지만, 나 궁, 나 궁. 야, 다 들어가, 저거.
들어갑니다. 자, 십 대 사. 확실히 에이스인 에이씨 웅 선수 이정환 플레이 너무 잘해주고 있죠. 자, 여기서 리버스 덩크 성공.
오케이, 각태, 각태, 궁 썼겠다. 아, 각태형, 각태형, 각태형.
최대한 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송태섭.
아, 각태용이 있냐?
자, 여기서 페이크 패스.
이건 생각 못했지.
다시 패스.
준치안.
자, 패스 캐릭터 두 개.
오케이, 아!
여기서 다시 스틸! 보문고 학생 스틸 좋고요.
왜 그래.
다시 패스! 두동시! 하지만 이정환이 구불까지.
와, 와, 야, 이걸 막아?
다시 블락!
와, 까비. 아깝다, 아깝다.
수비가 너무 좋은 지금 앵쇼팀입니다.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야, 이거 쓰는데.
아, 페인트 후에 덩크. 자, 송태섭 벌려줘야 돼요. 그렇지.
돌파, 돌파 조심하고.
자, 여기서 아, 지금 동시에 캐릭터 세 개가 떴지만 막지 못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멋있었다.
농구 잘해요 선수의 덩크 성공. 여기서 넘어지면서
어, 됐다.
안 돼! 나 공 뺐어야 됐는데.
득점!
너무 때렸다, 너무 때렸다.
자, 패스. 자, 다시 패스 돌리고 덩크 패스 받죠? 여기서 레이업!
와, 이거 멋있다.
야, 여기서 레이업을 섞어주면서 그래도 점수 지금 많이 따라갔습니다, 제느팀. 아, 덩크 튀어나오면서 레, 아, 다시 잡아주는 리슈빌 건물주
아이고, 각태형 이거를 가보는데?
괜찮.
각태우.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진짜 나이스.
와, 세 번째 커트.
아, 아!
덩크가 또 안 들어갔고요.
오,
이거 먹었다. 안 돼.
지금 정말 아쉬울 것 같아요, 제느팀. 지금 덩크는 이 점 차로
아쉽다.
아깝다.
지금 한 두 골,
뭐야.
안 들어갔다.
리바운드.
한 골 차로 줄일 수 있었는데 여기서 안면슛 들어가는 빨, 빨간 털 야생몽키.
어, 뭐야. 어이쿠. 어이쿠. 이게 빡세?
점수는 육 점 차. 자, 여기서 아, 다시 다행히 잡았습니다.
안 돼! 와, 뭐야, 이거.
하지만 남은 시간 이십팔 초 방해 안 들어가면서
아, 네, 막혔.
야.
이렇게 앵쇼팀이 리바운드를 잡으면서 육 점 차. 강력방해 또 안 들어갔고요.
강력방해. 리바, 까비.
리바운드 이정환. 에이시웅. 야, 팔 점 차.
와. 우리가 운이 없었다, 이번 판에. 우리가 못했어. 가서
자,
괜찮아, 이거.
어떡하지?
남은 시간 십이 초.
빼도 돼. 아니.
자, 제느팀 어려 보이죠?
아, 아깝다.
자, 여기서 또 득점 들어가게 되면 아, 덩크 안 들어가고 이번에 좀 튕기는 골이 많은데요. 여기서 변덕규.
오.
오케이.
자, 경기 종료. 첫 번째 경기는 앵쇼팀이 가져갑니다.
아이고, 아깝구만.
이야, 오, 나이스.
이번에도 반대네.
나이스 디. 다시 이정환. 첫 패스 무조건 이정환, 오케이.
맞죠? 자, 제느팀이 지금 목소리가 들리는 제느팀이 그 회색 캐릭터입니다. 맞죠?
아니 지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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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빡대.
화살표 어떤 거?
이거 내가 갔어야 되는데.
보는 게 낫겠지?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다시, 다시, 다시.
자, 황태산.
어, 배영, 배영 할 수 있나?
어,
와, 나이스.
어, floater 슛 성공했고요.
아, 이거지.
오, 좋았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자, 초반에 득점 하나씩 하면서 동점.
다시 빡세게 볼게. 와, 까비. 내가 봤어야 되는데.
자, 어떻게 풀어갈지.
덩크 박아봐도 덤.
튕겼고요. 변덕규 리바.
오케이.
자, 황태산 이번에 덩크 성공.
나이스.
동점.
이거 이거 해야겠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해보자. 다시 동점이다. 천천히 잘하는 거다. 아이고, 못 잡았다. 가지고.
자, 스텝 백 사이드로 빠지면서 사이드 슛 실패.
아니, 반반, 반반, 반반. 황태디. 오, 황태산 왜 멈춰있어? 깜짝이야.
알았어.
죽는 줄 알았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역전. 멋있었다, 황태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제느팀 이번에는 역전.
천천히, 천천히 다시 한번 가자. 오케이, 아, 실수, 실수했는데. 음,
확실히 황태산의 장점은 미들슛이 조금 더 강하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후장보다.
일단 실수 잘 해주지. 아이고, 아이고, 뺏겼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다시, 다시 밖에 나갔다, 밖에 나갔다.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좋다, 좋다.
이거 있으니까 더 헷갈린다.
아, 나이스.
오,
반대로 돼 있어요.
어, 멋있어, 멋있어.
안 돼?
황태산인데?
자, 황태산인가요?
어, 좋아, 좋아.
팔 대 사.
오케이.
황태산 스코어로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앵쇼팀 블락 당하면서 공격권 제느팀.
오케이. 황태산. 나가, 나가, 나가.
자, 보문고 학생 파워 alley-oop 성공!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야, 어, 나이스. 오케이. 천천히, 다 천천히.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자, 십 대 사 점수 차이 이번에 많이 내주고 있고요.
나 공 있어?
아, 여기서 좀 급했습니다.
오케이!
다시 제느팀 공격.
오나? 오!
아, 여기서 다시 잡았네요.
어이구, 나이스.
다행히.
오케이, 다시 패스, 황태산.
역배 황태산.
오케이.
야, floater 샷!
아하! 너무 섹시해.
뭐야?
제느팀 점수 차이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뭐야?
나 뭐야?
너 누구야?
음.
옆에서, 옆에서 누가 대리하는 거 아니지?
<laughs> 그런 건
패스 슛. 오케이, 황태선 나이스. 박스, 아, 아깝다. 박스, 박스 잘했는데. 아깝다, 아깝다. 오케이, 두 배 차이. 천천히 이 페이스를 가자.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아이고, 내 자리를.
자, 여기 튕겨나왔습니다. 자, 칩아웃 후에 리바운드 잡는 빨간 털 야생몽키.
젠장. 아, 이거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아, 까비.
다시 튕기면서 리바운드 다시 잡아갑니다.
오!
야생몽키.
아깝다, 아깝다.
자, 사이드로 빠지면서 강력하게 리바운드 이번에는 여기서
힘들어.
아, 공.
덩크!
까비. 음.
자, 남은 시간 일 분
아, 나이스.
들어갑니다.
너무 멋있고.
오.
와, 패스 잘 타는데, 나? 할만한데, 이거? 어, 오케이, 방해.
어. 아, 안 들어가면서, 아, 하지만 지금 야생몽키 선수 리바운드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방해. 오케이. 아, 근데 리바운드 진짜 너무 딸리긴 한다. 오케이. 아, 멋있다.
여기서 블락.
네.
약간 공격 조금 너무 과감했죠?
우주를 잡는 거밖에 할 게 없네, 속도가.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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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여기서 스틸! 에이씨유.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 무조건 공격이니까.
이런 패스. 야, 여기서 들어갑니다.
아, 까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자, 남은 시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알았는데.
이십칠 초, 남, 점수는 사 점 차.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엄청
천천히,
시간 좀 쓰자,
잘해요.
천천히.
우리. 어때?
응.
자, 턴 후에 다시 패스 돌리고.
시간 좀 쓰자.
천천히, 천천히 끌자. 아, 까비.
자, 여기서 블락.
야, 이거 하지 말라는 거야.
야, 여기서 점수 십오
다시 진정, 진정.
아니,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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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초, 십사 초. 점수 여기서 덩크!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딱 간지나게.
야, 리슈빌 난사왕!
치, 아하, 이거지. 아하!
여기서 커트! 하지만 남은 시간 육 초, 사 점 차라서 어려워 보이죠?
<laughs> 오케이, 못 야, 이거 블락.
방해 들어갑니다. 하지만 남은 시간 이 초.
오케이, 오케이. 와.
이번에는 제네팀이
어, 좋았다, 좋았다.
오, 멋있었다, 멋있었다.
승리를 가져갑니다.
와, 가만히 있는 거 간지나는데?
와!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지금 제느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또 거리 잘 벌려줘야 되고요. 지금 이정환을 리슈빌 난사왕 선수가 신준섭을 어떻게 방어를 해줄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득점은 앵쇼팀 가져갔고요. 여기서 떨어뜨렸지만 다시 줍는 봉곽세. 여기서 커트 에이씨유. 자, 블링크 패스. 자, 첫 번째 경기와 빡페코 말고는 각태훈과 이정환 같은 캐릭터를 지금 승리했던 픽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 대 영. 자, 여기서 다시 신준섭 안으로 넣고요. 자, 스텝 백, 어, 방해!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는 빡백호! 들어갑니다. 신준섭이 득점을 실패했지만 바로 빡백호가 안면슛을 성공하면서 득점 성공. 여기서 삼 점! 들어갑니다. 앵쇼팀 에이시오 역시 에이스. 네, 일 대일에서는 이제 없습니다. 공평하게.
굴욕이다.
자, 넘어졌고요. 자, 다시 슈페. 자, 드리블 덩크! 리슈빌 건물주 선수 과감한 덩크 성공합니다. 자, 구 대 이 점수 많이 기울었죠, 앵쇼팀. 하지만 재느팀 아직 삼 분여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레이업 패스 덩크 성공하면서 다시 따라가는, 다시, 아, 점수차를 벌리는 앵쇼팀. 아, 죄송합니다. 재느팀. 자, 여기서 블링크 방해 들어갑니다. 자, 십일 대 사. 자, 패스. 퀵슛 실패. 자, 리바운드한 에이시우 역시 에이스. 자, 여기서 까부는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자, 저런 실수 하나가 치명적일 수 있어요. 들어갑니다. 저런 실수 하나 때문에 역전할 수 있어요. 빨간 털 야생먹기 역시 어린 친구. 자, 여기서 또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역시 신준섭으로 어떻게 이정환을 막냐가 정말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특히나 에이시웅 선수의 이정환은 슬램덩크 티어의 이정환이기 때문에
덤벼라.
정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또 신준섭으로 이정환을 막기 쉽지 않거든요. 그냥 점프 뛰어줘야 돼요. 지금 계속 점프를 안 뛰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마크하다가는 또 넘어지죠. 자, 방해 하지만 들어갑니다. 에이시웅 선수의 캐리. 자, 들어갑니다. 농구 잘해요 팀. 하지만 육 점 차. 그래도 아직 시간이 많아요. 신준섭이 갑자기 터진다면 재느팀이 충분히 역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씨 웅 선수의 이정환을 잘 마크를 해야겠죠. 거기에다가 또 강태훈까지. 하지만 블락 좋았고요. 아, 이거를 다시 앵쇼팀이 가져갔습니다. 여기서 또 넘어지면서 에이씨웅 선수 득점.
말도 안 돼.
지금 신준섭이 다리가 너무 많이 풀렸습니다. 자, 여기서 재느팀 강력방해 리바운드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과연 누가? 다시 일 대영. 여기서 아, 에이씨웅 선수 블락까지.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
이거 지금 역전을 하려면 신준섭이 몇 개 터져줘야 되는데 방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빡백커.
궁극기를 활용하면서 득점 성공. 지금 사이드 스텝을 두 번 하는 것보다 한 번 하던지 장거리로 빠져있던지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신준섭 안 들어왔습니다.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
리바운드 각태웅 덩크까지. 야, 점수 차이가 팔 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이거 어떻게든 그냥 신준섭이 득점을 성공해야 될 것 같은데요. 농구 잘해요 선수 잘해주고 있고요. 자, 과연 쉽게 못 붙죠. 신준섭 그냥 점프 뛰어줘요. 자, 리바운드 윤대혁. 지금 신준섭 선수가 조금
기다리다 지쳤어요.
아우, 이번엔 넣었습니다. 야, 그래도 확실히 삼 점이라 점수차가 삼, 삼 점 차밖에 안 납니다. 생각보다는 하나 맞고 혹시 삼 점 하나 더, 남은 시간 십팔 초. 여기서 또 나와지면서 하지만 이 점 슛. 자, 이렇게 되면 어려워 보이죠. 자, 앵쇼팀이 올라갈 확률이 올라 많이 커진 가운데 지금 이거 one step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혹시 쟤네팀이 따라가려면 커트 후에 과연 여기서 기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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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앵쇼팀이 가져갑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무기와라 팀 대 현딘팀이고요. 무기와라 팀 빡페코, 선전준료, 피에이치피, 화민 이렇게 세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현딘팀 에이스 가정수, 플랭크톤, 비 선수입니다. 자, 현딘팀 대 무기와라 팀, 무기와라 팀 대 현딘팀 과연 어떻게 경기가 펼쳐질지. 자, 무기와라 팀, 자, 무기와라 팀 마이크 들으면서
오케이!
예.
이겼어, 이겼어. 하트, 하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벌써 하트야.
예, 저는 깠어요.
Nice nice nice.
나이스.
덩크는 자주 뽑으면 안 돼. 이제 팔아야 돼.
자, 첫 번째 득점 무기와라 팀 빡백고 선점준요 선수의 덩크로
예. 아, 이거는 덕규가 나와서 그래요.
스위치 스위치.
점수를
예.
마크맨 찾아가고.
획득했습니다.
세-
Nice
자,
오케이, 안 돼.
block.
여기서 빡백고 선점준요,
오케이!
Good.
Nice, nice, nice.
빡백고 한 번 더 블락.
이겼어, 이겼어.
나 각자 위치 찾아가. 위치 찾아가.
빠졌다. 뒤로 빠졌다.
뒤로 안 빠져요.
아이고 뒤로 빠졌다가 sorry.
<laughs> 자, 빡백고.
그냥 그래서
Shot clock 천천히 넘겨도 돼 괜찮아.
자, 슈페는 없지만 화민 선수 여기서
어, middle, middle.
어
덩크
Nice!
오케이 good.
성공!
빡백 더 뒤로 빠져줘야 돼. 덕후가 더 나가야 돼.
어 와, 완전 나 위치 보면서 해줘.
전체적으로 현딘팀의 캐릭터들이 선수분들이 조금 티어는
예, 덕규 아예 빼놓을게요. 덕규 안에 아예 빼놓을게요.
어 스위치 위치
낮은 경향이 있습니다.
선벌.
보면서 하고.
제가 선벌.
전체적으로 평균 티어가.
안 돼.
하지만 이 상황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허태환, 나이스 허태환.
어떻게 현디팀이 극복을 할 것인가?
어,
아, 좋았다, 좋았다.
다시 무기와라팀 공
저 허태환. 나이스, 나이스.
자, 위치 천천히 찾아가고.
잡으면서.
아이고, 미안하다.
괜찮, 괜찮.
자,
아, 천천히 패스 돌리면서. Shot clock 다 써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
멀리서, 멀리서.
어, 야, 더, 더 들어가, 빡배가.
자, 분위기 좋죠?
어, 그거 공겼다.
아, 죄송, 죄송.
무기와라팀 분위기 너무 좋죠?
이거 그냥 캐치 패스 하지 말까요?
완전, 어. 어, 김수겸 라인 그것처럼 그쪽에 가지고 있으면 좋아.
아, 예. 체인지, 체인지.
어, 스위치.
점프해도 돼요?
까비, 까비.
아, 쏘리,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까 그 텐션 유지해.
자, 육 대 이.
우리 위치 바뀐 것 같은데?
아, 미안, 미안.
아이고.
빡백고 선정주니어 친구가 아마 열네 살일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막아보자. 하민이는 대업이 따라가고.
목소리는 조금 더 애기 같지만.
네, shot clock 위험하다.
오케이, 선물. 오케이, nice!
Nice block. 주웠어.
Nice, nice.
나가줄게.
자, 가정수 선수가 여기서 어, 수비 좋았습니다.
이거 좀 약간 위험했어.
아, 아.
변덕규.
아이솔 위주로. 하민이는 대업이 쫓아가고. 방방.
늦게, 늦게 블락.
아이고, 아깝다.
아.
까비, 까비.
되도록이면 두 경기는
이거 블락할 걸 그랬나?
어, 아이, 템포 천천히 늦춰가면서 하자.
선수들의 목소리를 들려드리, 들려주는 걸로 갈게요.
완전 끝으로 가자. 끝으로 간 다음에 다시, 다시 패스, 하는 거다.
저는 초콜릿이나 먹으면서 좀 봐야겠네요. 힘을 내야 되니까.
까비.
아, 까비, 까비. 태양이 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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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내가 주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깝다.
집중, 집중.
중.
미안, 미안.
아.
아이고, 늦었다.
여기서 아, 다시 따라가는 현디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응. 너 너무 급하게
잠깐만, 초콜릿 먹을 때가
아, 이거, 저, 이거
하지 마.
아닌가?
block이에요.
어, 어. 너가 급하게 해버리면은 이제 리바 따위 그게 없으니까.
네.
스위치 찾아가고.
오케이.
방해 나이스.
방해했어요, 제가.
리바 까비.
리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Block, block, block.
어이구,
아이고.
아,
아이고.
내가 멀어, 멀었어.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우리
아, 호흡이 좋아요 지금 무기와라팀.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 턴오버 할 게 많아. 이정환한테 뺏기지만 말자.
패스 천천히.
나 빡빼기 더 오른쪽으로 들어가.
아. 오케이.
완전 그냥 호장이 아이솔 해버리게.
네.
그러니까 완전 오른쪽에 그냥 끝에 서 있어. 저기 벽에 붙어서 오른쪽 끝 벽 있잖아.
어,
아.
방방. 아이고, 들어가나? 어, 방수 되게 높나 보다.
야, 팽팽합니다.
아이, 괜찮, 괜찮.
괜찮아.
어.
언젠가는 들어가요. 미들 많이 쏘실래요?
석태환이 저 한번 더 주세요. 저 궁이요, 궁이요.
오케이.
예. 아, 이거 삼 점이다.
어, 오케이. 아이고, 리바 따, 아, 저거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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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오케이.
자, 황희 선수 스텝 백 슛 성공.
아, 슬슬 궁기 한번 쓸 때가 됐다. 아, 이거 지금 하나 쓸걸.
자, 허태환 지금 수비 너무 좋고요. 야,
나이스!
뺏었어.
여기서 역시 피에이치피 선수가 정말 잘하는
나이스 허태환. 저, 허태환 패스 받고.
공 있어요.
선수거든요.
서태환 패스 주고 나, 나한테 공.
오케이, 너 그거 하면 나 궁기 차? 궁기 궁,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서 비 선수 이정환
아.
두 개 뺐어, 궁 두 개 뺐어.
블락!
너무 좋은데, 그럼.
커트 good.
나이스, 까비.
방방.
공격방해.
들어가겠다.
아, 이건 들어가.
안 들어갔다.
리바운드 변덕규.
리바 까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요거, 요거.
자리 천천히 잡아, 자리 천천히 잡아.
야,
아, 제발.
아이고.
현딘팀의 가, 에이스 가정수 선수 정말 공격적인 변덕규를
나도 속았다. 미안.
당황하지 말고 자리부터 잡고 하자.
하고 있어요.
나이스.
자, 득점 성공.
내가 처음에 정한이 볼게요.
이 빡백 친구의 목소리 너무 귀엽죠?
어, 오케이. 천천히 스위치하자.
<laughs>
후불, nice block!
까비.
오케이, nice block 주웠다.
고등학생 친구들까지 있어가지고 중학생 친구도 고등학생 친구들 다 있어서 화민
자, 자, 계속 벌려. 스크린 좋았고. 아, 괜찮아.
까비, 까비.
방해
나이스.
박스 쳐줄게. 리바 따줘.
리바운드.
나이스 공기.
좋았다.
야,
좋았다.
고맙다. 천천히 이제, 이제 천천히 게임할 거야.
자, 와카맨 찾아가고. 뺏었어.
야, 피에이치피 선수 기량이 엄청납니다.
야, 게임 천천히 할 거야. 패스 주지 않고 쓸 거야.
어, 이제 shot clock 다 쓰면서 하자. 어이구.
아, 예. 아, 좀.
좋아, 좋아. 야, 점수차 많아, 점수차 많아.
무기아 감독님 방송 보면서
육 점, 육 점, 육 점.
어.
먹히면 말자.
채팅창에 계시네요.
저 궁극기 있어요. 수비궁.
무기팀 좋다.
어.
어, 분위기가 좋아요. 무기팀.
후발.
Nice block!
나이스.
오, 후불 good.
아.
야,
괜찮아, 괜찮아. 리바 따줘. 괜찮아.
아.
자, 가정수 선수.
괜찮아, 우리 패스 이겼어, 게임.
아, 감독이 좋다고 무기하라
안 돼.
공기.
선수.
까비.
아, 까비. 이거, 이거 시간 쓰면서 할까요?
아이고.
아.
어, 이제 shot clock 다 써도 우리가 무조건 이길 수 있거든.
좀 불안한데.
패스만 천천히 돌리면서 이정환 조심하고.
자, 남은 시간 이십칠 초. 승기는 많이 가져온 것 같습니다.
돌파 같은 거 엔간하면 하지 마.
십팔 대 십사.
떨어져요.
아빠 공 줘봐.
밖에, 밖으로 나가죠. 자, 오,
알겠어, 미안해.
바쁘게 오른쪽으로 슬슬 각 벌려줘야 되는데.
스텝 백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방해 들어갑니다.
오케이, 들어갔다.
오케이.
완전 이겼어, 완전 이겼어.
야, 이거는 지금 거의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Nice.
남은 시간 십육 초 현대팀 공격.
Nice block.
오케이.
하지만 블락 잘 잡아줬고요. 루즈 볼.
안 돼. 아, 아.
오.
공패. 야,
Block!
나이스.
여기에서 화민 선수.
Good!
야, 무기하라 팀 셉니다.
Nice! 이겼다.
아, 맞게 뜨네 지금은. 맞는 거지? 어, 위에는 맞게 뜨네. 자, 피에이치피 퀵슛 허태환.
나이스.
이번에 허태환을 현대팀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거 스텝 하면서.
자, 피에이치피 선수가 이 전판에서 허태환도 정말 잘했지만 김수겸도 정말 잘하는 친구거든요.
스텝 스텝. 나이스. 응, 나이스.
자, 무기와라 팀 공격. 레어 패스 강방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본인이 쏘고 본인이 잡았습니다.
나이스. 아, 까.
자, 강방. 자, 이거 허태환이라서 윤대협이 득점하기 쉽지 않아요.
거기.
잘 빼줘야 돼요, 계속. 야, 블락까지 비 선수.
아, 좋았다. 난 덕기 위주로. 세상에, 나이스. 아, 혼자 이제.
이 팀은 거의 혼자 얘기하네요.
아, 나이스.
자, 득점 성공. 이 대 이.
아, 블락.
아, 왜 안 붙냐.
다시 덩크 패스. 플랭크톤 선수 다시 패스 돌렸고요.
세트 하면서.
허태환 방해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다시 변덕규 가정수 선수. 자, 플랭크톤.
세트.
아, 여기서 피에이치피
아.
아이,
선수 스틸. 역시 P, P, 피에이치피 선수가 스틸을 정말 잘하고 있죠.
한번 가볼까?
자, 사이드 스텝 슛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오, 나이스.
자, 패스. 자, 노마크 했는데 안 들어갔네요.
세트 하면서.
자, 점수가 정말 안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득점 성공하면서 사 대 이 현딘팀이 앞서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여기서 득점
아, 왜 안 막히냐, 이거.
괜찮아, 계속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성공 사 대 사. 자, 스틸 나왔습니다.
아,
화미.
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
자, 비 선수 스틸 실패. 퀵. 어, 삼 점 패스 실패. 다시, 다시 패스. 피에이치피 선수가 정말 그 사이드로 잘 빠져있죠.
아, 이런.
아이소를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레이업 두둥실 블락 당했고요.
아, 그거 아니야.
자, 가정수 다시 덩크 패스. 허태환에게 노마크 들어갑니다. 육 대 육 동점. 패스. 자, 노마크 이번엔 들어갑니다.
아, 이거 좀.
무기와라팀 팔 대 육. 아, 덩크 블락. 일반 덩크 했는데 블락 당했고요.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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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빡백호 지금 덩, 블락 잘해줬죠. 여기서 궁극기 성공하면서 윤대협의 성공. 자, 십 대 육 점수 차이가 다시 벌어졌습니다. 두 골차. 자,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 안 들어왔습니다. 자, 까불고 있는 <laughs> 빡백호 선수 좀요. 이건 상대 멘탈을 부시는 플레이죠. 야, 여기서 까불지 마라 하면서 가정수의 싸대기 갈기는 듯한 <laughs> 블락. 여기서 레이업 성공.
아, 이거.
더블 클러치 성공하면서
아,
점수 차이는 지금 두 배. 방방. 아, 들어갑니다. 지금 무기와라 감독님께서 선수들
난
아, 뭐야.
버려놨다라는 얘기가.
일을 하는 것뿐이야.
다시 블락. 아, 여기서 호장이가, 자, 점수 여기서 따라가나요?
자꾸 해봐, 나이스. 어, 빨리 골라.
자, 오, 이 점 차.
나이스.
남은 시간 사십육 초 모릅니다.
아, 이제 막힐 것 같아. 재밌었어.
자, 슈페. 급할 거 없어요. 확실하게 하나 넣어주는 게 좋아요. 무기와라 팀.
아,
여기서 안 들어갔는데 리바운드를! 아, 여기서 무기와라 팀이 잡았습니다. 이거 크죠? 다시 리바운드!
여기다.
야!
아, 뭐야, 왜 안 발려? 아, 마크 뛰었는데. 아, 씨, 짜증나네.
아쉬워하는 현디팀. 어, 레이업 빠르게 그래도 성공했어요. 남은 시간 이십이 초기 때문에 하나만 막으면 됩니다. 현디팀 하나만 막으면 돼요. 자, 무기와라 팀 여기서 그래도 확실하게 넣어줘야겠죠? 급할 거 없습니다. 레이업 패스! 야, 좋았다!
어.
아, 또, 아.
들어갑니다! 야, 이렇게 무기와라 팀이 점수차를 확 벌리면서 잘자요까지 써주는 무기와라, 무기와라한테 배운 건가요? 아, 이렇게 자, 무기와라 팀 확실하게 시간을 벌면서 자, 승리는 무기와라 팀이 가져갑니다.